우리 이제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일월부터 계속 문제를 풀어왔어요. 일월부터 처음부터 우리는 개강론 다 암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문제를 계속 풀어왔기 때문에 어, 이 커리를 꾸준히 따라오신 선생님들은 문제를 지금 잘 푸세요. 문제를 웬만큼 잘, 잘 풉니다. 요즘에 이제 저한테 많은 선생님들이 이제 문의를 주시는데, 어, 이제 타커리 따라가시는 선생님들 있잖아요. 그런 선생님들이 저한테 될 줄 알았는데 <laughs> 벌써 칠월인데 이제 문제는커녕 뭐 쓰는 건 너무 어렵고 문제 보면은 막 허걱 이게 뭐야 막 정말 문제 푸는 게 너무 낯설다 이래가지고 어, 알잖아요. 칠월 됐는데도 안 되니까 이 되겠나 끝까지 막 그런 생각 때문에 저 어떻게 제 연락처 아셔갖고 저한테 전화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런 선생님들을 위해서 제가 한마디 드리고 싶어요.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한마디 드리고 싶은데 시험이 바뀐 거예요. 자, 그런 선생님들이 저하고 통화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 어, 이거 저 이제 암기 좀 해가지고 키워드 좀 대충 넣어갖고 쓸 수 있게 그렇게 되는 게 목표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접근이 잘못된 겁니다. 시험 문제가 바뀐 거예요. 어, 우리 지금 왜 수능도요. 시험이 바뀔 때마다 문제 자체가 바뀌었어요. 수능하고 학력고사는 다른 겁니다. 수능은 사고형 문제로 바뀐 거예요. 우리 유아임용 시험도 어느 시점부터 암기에서 사고형으로 바뀐 거예요. 이 서답형 문제를 풀기 위해서 뭐 어떤 단어가 나오면 뭘 찾아라, 어떤 <laughs> 단어가 나오면 뭘 찾아라, 뭐 암기에서 키워드만 기계적으로 넣는 거 자체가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문제 못 풀어요. 자, 선생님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일월부터 지금까지 문제 풀어보신 선생님들은 아시겠지만은 문제가 바뀐 거예요. 그거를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아직은 됩니다. 아직은 돼요. 지금이 칠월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고칠 수 있어요. 지금부터도 뭐 괜히 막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나는 뭐 다, 요 단어 나오면 요 단어가 답이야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요, 문제 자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지금 뭐 옛날처럼, 옛날에는 단답식 딱딱 외워갖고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 노량진 전역에 있는 학원 강사들도 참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옛날하고 너무 바뀌었는데 준비가 안 됐어요. 못해요. 왜 못하냐? 교수가 아니니까. 왜냐하면 지금 시험 문제는 착실하게 공부해온 교수들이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왜냐하면 무슨 문, 무슨 단어가 나오면 요렇게, 무슨 단어가 나오면 요렇게 단답식으로 딱딱 외우는 그런 문제는 누구든지 그 내용만 분량만 달달달 외워가지고 그걸 막 하면 얘기해주면서 요거 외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은 문제가 그렇게 안 나고 교수들은 한 번도 그렇게 공부해 본 적이 없어요. 무슨 단어가 나오면 요거, 무슨 단어가 나오면 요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부를 해본 적도 없고 교수들은 그런 식으로 글을 써본 적도 없어요. 머릿속에 없어요. 교수들 머릿속엔 그게. 원래 일월부터 연습을 해야 되는데 칠월부터 연습을 하겠다고 생각하시면서 또다시 무슨 단어가 나오면 키워드는 뭐고 무슨 단어가 나오면 키워드가 뭐라서 키워드 쓰는 거 기계적으로 훈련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요, 안 됩니다. 아직 안 늦었어요. 칠월부터라도 문제를 제대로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제대로 생각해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을 쓸 수 있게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 결국 우리 시험은 이제 어, 교사로서의 사고를 요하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어렵지 않아요. 됩니다.